이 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한국으로 치면 국수? 요게 4,000원이에요. 한 그릇에. 육개장 작은 것만 하네. 국물은 약간 스프 같은 걸쭉함이다. 아침 먹고 가야 돼. Thank you, see you. 3일차 시작합니다. 오늘은 상계라는 지역에서 탈로 넘어갈 거예요. 여기가 고도가 지금 1100m예요. 탈이란 지역은 1700m예요. 고도로 한 600m 정도 상승을 해야 되는데 이 구간이 조금 힘든 구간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천천히, 정말 천천히 좀 가볼 생각입니다. 여기가 제가 묵었던 게스트하우스. 자, 스타트 합시다. 어휴, 여기 캠프파이어 하네. 아무도 없는 캠프파이어. 우와, 날씨 진짜 좋다. 저 설산 보여요? 좀만 기다려라. 금방 갈게. 아, 첫 스타트부터 오르막길. 화이팅 화이팅! 아무도 없지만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기자, 이기자! 또 이쁜 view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렇게. 안녕 얘들아. 안녕. 일하고 왔구나. 나마스테. <laughs> 저 꼭대기 사시는 분들은 다 걸어서 와야 되네. 길이 없어요, 길이. 차길이. 저 꼭대기는 얼만큼 추울까? 얼만큼 추우면 만년 동안 눈이 안 녹을까요? 지금 영하 한 20도 정도 된다고는 제가 들었거든요. 제가 올라가는 곳은 한 영하 한 15도, 20도? 에베레스트 이런 데는 한 영하 3, 40도 되지 않을까요? 여기는 반팔이고 더운데 지금 저 꼭대기 눈이 있는 거예요, 눈. 저기 다. Here, right, left. 길을 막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포크레인이 멈춰야 됩니다. Thank you, thank you, namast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트레킹 길이 전부 다 아직 그 공사 중이에요. 아, 딱 저런 데서 캠핑하면 대박인데. 아, 제일 하고 싶은 게 캠핑이다. 한국 가서. 한 1시간째 걸었는데 동행이 생겼어요.
Yeah.
Hi.
Hi.
<laughs> 좀만 가다 보면 자기 마을이라고 거기서 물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좀 쉬다 가래요. 혼자 1시간 동안 진짜 와, 엄청난 계단이 있어서 촬영할 힘도 없이 올라왔어요, 진짜. 아, Hi, what's your name?
My name Chabilal.
Jabila.
Yes.
My name is Ho.
<laughs> Is Ho.
Ho. Nice to meet you.
Okay.
You're home Jakar?
Yes.
아. 근데 오르막길인데 또 같이 가니까 one person trekking is very heavy, but it's together no heavy. <laughs> Okay?
<laughs> Together no heavy.
Yeah.
Yeah.
It's for amazing.
Yes.
자타라는 마을에 왔네요. 이제 여기서 좀 쉬다 가야겠다. Namaste. Yeah. Can I hear it?
Yes, sir.
Okay. And juice. Red Bull.
응?
How many kilo your bag?
Maybe 18? Maybe what kilogram?
Maybe 18?
18? Oh, very too much. Do you know Tal?
Oh yeah.
Tal, how long time?
3 hour over.
3 hour over?
Yeah.
Yeah, nice to meet you.
Yeah.
여기 온다. 콜라 왔다. Thank you. <laughs> Thank you. 와, 생명수가 왔어요. 생명수. 진짜 시원하다. Water how much?
Water 100 rupee.
이게 1,000원. 이게 2,500원이에요. 와, 진짜 미쳤다. 물가 진짜 감당 안 된다 이제. 제가 웬만하면 안 먹거든요, 돈 아까워서. <laughs> 근데 진짜 히말라야는 무조건 먹어야 돼. 여기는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오! 와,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코카콜라 먹고 물도 여기 가득 채워놨고 힘이 납니다. 제가 한 2시간 걸어왔거든요. 그러니까 한 3시간 정도 남았다네요. 3시간. 4시 전에 도착해야 돼서 하루가 참 짧아요, 트레킹하면. Namaste. Namaste.
Sweet?
Sorry?
Sweet?
Sweet?
Yes.
You want sweet?
Yes.
Chocolate?
Yes.
얘네 초콜릿 달라네. Namaste. <laughs> Namaste. Yes. 아, 아유, 진짜 내가. 히. <laughs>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예.
Yes,
धन्यवाद. Good.
Good.
<laughs> Bye. Thank you. 이 친구들이 초콜릿 먹기에는 고가일 거예요. 한 2,000원 돈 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제가 전쟁 영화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6.25 전쟁 그런 거 보면 막 옛날에 미군들한테 Give me chocolate이란 단어를 막 미군들만 보면 말하고 다녔잖아요. 그냥 그 생각이 나서 더 아껴 먹으면 되죠 뭐. 그래서 기분은 좋네. 애들이 방금 엄청나게 행복해하는 모습 보니까. 저 위에서부터 히말라야 눈이 녹아서 이게 다 히말라야 녹은 물이래요. 이게 아, 와, 이제 힘들다. 우와, 암벽 봐요, 암벽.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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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떨어지면 즉사다, 즉사야. 여긴 떨어지면 즉사. 비 온다, 비 온다. 빨리 가야겠다. 여기는 비가 너무 자주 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제 배고프기 시작하네. 비를 맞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체력이 빠지기 시작하거든요. 마을이 하나 더 보이거든요. 조그만한 거. 빨리 저 마을로 피신해서 비라도 좀 피해야겠어요. 조그만한 마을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푹 자면 좋겠다. 편안하게. 아니야, 가기로 한 구간까진 가야 됩니다. 오늘 편안하면 분명히 내일이 힘들어요. 어이! 어이! <laughs> 야, 아까
Thal maybe 2 hour.
2 hour?
Only you follow this road.
Road, 아, only road.
Yeah, only road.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Bye bye.
Okay, welcome. Bye.
힘들면 딱 지금만 힘들잖아요. 지금만. 또 숙소 가면 오늘 힘들었던 거 또 있고, 또 내일 힘들면 또 숙소 가면 또 있고, 토롱납해서 정상 찍고 내려올 때 되면 포카라에서 또 삼겹살 먹고 있으면 여기서 힘들었던 건 다 추억으로 또 끝나잖아요. 아, 근데 지금이 너무 고통스럽다. view는 절경이네 진짜. 씨. 아씨, 뭐라도 하나 먹어야겠다. 초코파이 50? One piece? 예, one piece. 초코파이 한 개 500원이 한 개. 좀 앉아서 먹고 가야겠다. 500원짜리 초코파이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야, 야, 씨. 야, 두께 이거 뭐야? <laughs> 두께 이거 뭐냐고. 뭘, 그 와 이리 작노? 짝퉁 초코파이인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맛은 있다. 아, 롯데 최고. 근데 이거 오리온 거 아닌가? 롯데 정, 오리온 정 아닌가? 우와. 곳곳에 가다 보면 이렇게 폭포들이 많아요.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이기자! 이기자! 우와. 비가 많이 오는데. 비가 와서 지금 체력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그리고 잠시 쉬어갈 데도 없어요, 지금. 아, 빗줄기가 더 굵어지네. 지금 보이세요? 여길 가야 돼요. 산 중간으로. 안 그래도 지금 비 오고 체력이 많이 떨어졌는데. 와, 여긴 장사 안 해? 여기도 문 닫은 롯지네. 비가 안 멈추네. 비가 안 멈춰. 아, 이제 어깨 아프다. 아, 이제 진짜 어깨 아프다. 야, 이거 타면 진짜 20분 컷 하겠다, 마을까지. 배터맨 배터맨. 아, 나 정신 나갔나봐. 왜 이래? 또 비 와? 그래, 그냥 와라. 그냥 마음껏 와라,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비가. 마을까지 한 30분 남았는데.
마을이 저 끝에 있어요. 지금 보여요. 저기, 저기. 제발 비 오지 않길 바랬는데. 너무 힘들다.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오늘. 몇 시냐면 3시 반이에요. 3시 반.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드디어 다 왔습니다. 저기 마을 끝에 보이는 곳이 저기가 오늘 갈라 했던 탈이라는 곳이에요. 탈. 지금 길이 산사태로 무너졌어요. 그래서 지금 일로 내려가야 돼요. 그냥 여기로 가야 되는데 다리로. 마지막까지 미치겠네 진짜. 너무 위험한데. 일단 갈게요. 일단 가야지. 저기 아니면 길이 없어요 지금. 드디어 도착했어요. 탈. 너무 지쳤어요 지금. 제가 전문적으로 운동을 한 것도 아닌데 숙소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체온이 너무 떨어져서 너무 추워요 진짜. 마을이 이렇게 반가운 거였어? 사람도 반갑다. 나마스테. 그래 아무 곳이나 가야겠어요 그냥. Excuse me, where is the reception? Girl? Namaste. Yeah, one day room, how much?
Hosina you look?
Okay, look. Tal? City name Tal?
Yeah, Tal.
Tal.
Yeah, city name Tal. You like here?
Yeah, here.
How much you pay?
Student. How much?
200.
200? 아. 여기 2,000원 해준대요. 2,000원. 아.
Hot shower here.
오케이, thank you. Namaste. Hello. 일단 좀 몸을 녹여줄 onion soup 하나 시켰어요. 맛있다. 이거 왜 맛있지? 이거 왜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Thank you. Big size?
Huh?
Average size?
Yes.
Thank you. 두 배다. 손 두 배. 동그란 거. 이게 5,000원, 이게 3,000원, 8,000원. 어제보다 낫다. 한스델리 가고 싶다. 한스델리.
너무 많은데? 우여곡절 끝에 히말라야 3일차가 끝났네요. 아, 그냥 약간 오늘 느낀 건데 약간 동행 없고 혼자 다니니까 좀 많이 힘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오늘 오면서 아까 런던 친구랑 한두 명이랑 이렇게 같이 다닐 때는 약간 시간 가는 줄 모르면서 지치지도 않고 그냥 막 왔거든요. 약간 혼자가 되니까 진짜 확실히 뭔가 지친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내일부터는 조금 막 말을 좀 많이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얘기도 좀 하면서 같이 걷고 내일은 좀 더 일찍 일어나서 다음 마을까지 좀 빨리 가보려고요. 그리고 히말라야 같은 거는 웬만하면 타지 마세요. <laughs> 제가 탈 테니까 웬만하면 그냥 타지 마세요. 그냥 너무 힘들어요. 그냥 발리덴 발리 덴덴덴. 아휴, 끝났다 오늘도.